이쪽 일 번에 하나 떨어졌고. 일 번 쪽에 두 명이야.
쟤네도 세 명이고 우리도 세 명이야. 삼 대 삼. 한 명 어디 떨어진지 몰라.
그럼 나 백업 빠르게 올 수 있으면 와줘.
한 명 어디 떨어진지 못 봤어.
내 바로 옆집에 있어.
형 옆집에 있다고?
사 번.
붙인다. 내 쪽에 붙는다.
이게.
나. 아, 세 명 이상. 내 쪽 그냥 내 집 완전 세 명 이상. 다 붙었어. 싸먹어.
홍현이 형, 홍현이 형.
여기서부터 싸먹어.
우리끼리 하자.
어.
둘, 둘. 뭉쳐서 하자, 우리들.
어.
층 한 명 보여. 두 명.
이거 찍어하지 말고 그냥 막으면서 해봐.
그냥 여기 세 명 있으니까 여기
내 쪽 땡겨. 삼 층 집으로 빠지자.
위주로 모여봐.
삼 층 집으로 빠지자. 아유. 굳이 무리하면서 쟤네한테 어울려주지 말고 삼 층 쪽으로 그냥 hiding 하자. 이 집 hiding?
오케이. 양각 잡아보자, 이거. 그,
내가 여기서 이쪽 문 볼게.
자리 별로.
뚝배기 없어. 여기 왼쪽에 일뚝 있어. 예, 저, 저. 내 앞에 일뚝. 방, 방, 방. 방 말이야. <laughs> 왜 그런.
<laughs> 미안.
사운드 위주로 할게. 건혜 형 그냥 파밍 쭉 하고 형 info 따면서 해도 돼.
어, 나 들어, 안쪽 들어가서 그거 할 거야. 차 다 터트리고 막을 거야, 그냥.
확인, 확인. 우리는 그냥 그거만 할게요. 차 빠지는 사운드만 들음.
확인.
일 번까지는 들어주시. 더 나가서 들... 발소리 셌어?
사운드 하, 하나도 주지 마.
일 번 핑.
쭉.
어.
자, 아예 가만히 있는 게 좋다, 너네.
사플 좀 할게요. 일 번.
이거 정조준에도 사운드 들린다.
오케이. 일 번 쪽 두.
나 살짝 뒤로 빠져서 할게. 양각 나오게. 우리 집 들어와.
티키타카 알지?
어.
이거 내가 차 소리 한번 줄게, 그냥 일부러.
줌 킨다.
나이스. 하나 어딘지 몰라.
확인.
어.
좋았고.
어떻게 빠질까 이제. 건혜 형이 우리 쪽 최대한 말 맞춰줄래요? 피 한번 감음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오케이. 얘네 삼, 삼 코드 아닐 거고.
아니, 아니, 네 명일 거예요.
바로 킬 아니야.
이거 내가 이 번 핑, 이 번 핑까지 가서 <clears throat> 좀 봐줄게.
그냥 일, 여기 쪽으로 사 번으로 일자로 뛰면 될 것 같아.
사 번 쪽으로.
같이 다니자.
그렇게 하자.
간격, 간격 맞춰서. 일로 올래?
소리 나고.
바로 킬 안 당하게 원팩 계속 찾으면서.
어. 나 오른쪽 보면서
아, 왼쪽 보면 그럼.
브이에스 근데 왜 연습생이 들어와 있냐?
브이에스티야?
아니, 아니. 포스.
우리가 잡은 사람 중에 도야님 있었나?
어, 도야 있었어.
있었어. 같이 뭐. 차 이쪽 도로에 없어. 버기.
그 버기 내가 바퀴 깼어.
바뀌겠어.
건혜형 태우러 온 타야겠네. 나 앵글 개판 남아.
피원 셋.
필요?
괜찮아.
찬.
필요하네. 나 엠프 있을 거야.
바벨 안,
다피.
태우러 간다.
얍.
피원 하나 남았고.
피원 하나 남. 이쪽으로 뛰고 있자. 천천히 시작하자.
우선 좀 생각할게. 이거 애들 지금쯤 다 빠졌을 테니까 우리가 일 번 핑 그대로 가서 info 따면서 가자.
나 방금 본 거 같아, 사람. 사 번.
일 번에서 본거 같은 거 하긴. 안전하게 여기서.
한 번에서 봤다고?
사 번, 사 번. 저 아직 안 탐? 탔음?
미라도 바퀴 하나 깨놨어. 어? 버기 있다, 버기.
내가 내릴게.
저 앞버기는 바퀴 터트린 거죠.
안 터뜨렸어, 안 터뜨렸어.
오케이.
지비 셋.
미나스 쪽으로 들어갈게.
그냥 이 번 쪽 가서 info 따는 거 확인.
우리 그냥 미친 게 컨셉으로 가자. 안 되겠다.
이거 이 번 핑에 픽트 하나 남는다. <clears throat>
너 타.
바퀴 터트린 거고.
지비 둘.
비둘. 망강 쪽 따줄래요?
이거 안 보이고.
D 셋.
에버가 둘. 아, 에버, 에버가 셋.
아,
확인.
여기, 이번 핑도 안 보이고.
확인.
서클 좋다.
이거 일 번 핑은요?
이번 핑까지 안 보이고.
어, 일 번 핑.
거기도 사람 안 보여. 차 대진 거 없고.
오케이. 집이 끝났고 오에스티 셋.
오케이.
또 집도 보이는 거 없고.
일 번 핑이랑 뜨집 노려보자.
오케이.
답에 필요한 사람.
저요.
저, 저도 필요. 호연이 형부터 저요. 저 입에 있어.
오에스티 둘.
네.
오에스티 둘.
둘이야? 예?
옆.
네.
파 셋.
왕관집 일 층에 버려놓을게.
일 번 핑 소리 들림.
삼 배도 있다, 호연아, 여기.
여유 되면 삼 배 좀 챙겨줘.
대머리.
내가 사 배를 줄게. 네, 뭐, 내가.
<laughs> 뜨지까지 뛰어가도 괜찮을 듯? 에, 끌고 한번 가도 괜찮을 듯.
뜨집 빈 거 같아.
어, 안 보였어. 아니, 성주, 니 걸어간 거야?
잭스랑 브이에스지 기절로고. 아니요, 저 끌고 왔어. 제 쪽에 삼각바 남아요.
나눠 먹어 놓자.
필요한 사람이 일 번 핑 이 층에.
나 괜찮아. 감자 몇 개야, 호연아?
저 하나도 없어요.
두 개 줄게. 아까 버려놓은 데다가 두 개 좀 떨어놓을게.
오케이.
이거 지금 일 번 핑도 한번 노려봐도 괜찮을 듯. 다 닫혀있고.
일 번 표 확인. 내가 가... 버기 타고 갈게.
지금 이, 일 번도 비긴 봤어요.
오케이.
주변 좀 많이 빈 것 같아요.
지금 일 번으로 가, 지금 일 번으로 가놓게.
오케이, 오케이.
일 번에서 여기 이 번 체크하고 있어.
지금 사 번 쪽 총소리.
오케이, 오케이. 양쪽에서 보면서
사 번 터진다, 계속.
사 번 교전 중이고.
나오는 거 안 보이고. 야, 나왔어, 나왔어. 두 명 나왔어. 빠져, 빠져.
으억.
이미, 이미 세운 거라 늦었다.
쏘리, 쏘리. 살리러 갈만한가? 안 되네.
아니야, 아니야. 살리지 마요. 존나 많아, 얘네. 풀 스쿼드야.
쏘리.
비 파이브 풀 스쿼드.
뭐 욕심 몰.
산마틴 들어가야 되면 여기로 그냥 사 번으로 꽝박해도 될 것 같은데.
가방 꽝박하게.
지금 위에 라인 싸우고 있어.
나 이거 피 좀 다 채우고 갈게.
외곽에 포스 한 명 있을 거고. 다른 팀 있을 만한 팀 있나?
다른 팀 뭐. 여기 아까 비었다 했잖아.
이거 어.
올라가야 되니까 일 번 가 있자. 저기 가야 되니까.
이거 뭐 info 다시 따야 돼. 저기, 몰라.
예, 계속 보고 있었어요, 제가.
보고 있었으면 없.
수상, 수상한 미니버스.
내 쪽으로 땡겨. 내가 그쪽 저기 일 번 가 있을게. 오토바이 소리 겹친다 지금 사 번 쪽.
확인. 내 쪽 온다.
포스 같거든?
얘가 포스 같아, 형. 노란색 옷이야.
세웠어. 저기 사 번.
형 견제 좀 해줄래? 차 사고 났거든?
지금 안 보여. 건물 안에 들어갔어.
오케이.
나오고 있거든. 내가 나오면 쏘.
확인. 오피 둘.
자, 숨.
이거 위에서 안 보이게 숨겨놔야 될 것 같아. 일 번에서 안 보이.
견제 중. 보이고.
뜨집한테만 각 안 나. 바퀴.
사 배 좀 사 배?
아무.
이제 포스 맞는 거 같고. 센 제나이저 셋. 제나이저 둘.
미리 그냥 약간 걸어 올라가는 게 날라나? 일단 지금 일 번 핑 사운드 들-
근데 조용하거든?
지금부터 그냥 걸어가서 일 번까지만 가볼래? 차 타고 가는 거 걸어가는 거 같고.
보스한테 각 안 나올라나?
버스가 쏘면 내려가자 다시. 아직까지는 안.
어, 이거 사 번 다시 뺏을래 그냥?
와우.
아니면 사 번 갈까?
그럴까? 사 번 이거 일 번 뺀 능선 붙거나 내가 봤을 때 내 서클 아래로 줄 것 같거든?
쏜다 보스. 어떻게 할래?
버스 밀고 시작하자. 저 여긴 다시 돌아올 수 있어. 그래서 왕관집 들어가.
서로 양각에서 양각에서 막자.
왕관집 쪽.
내가 오른쪽 가서
이거 그냥 삼 번 핑 쪽으로 박, 이 번 핑 쪽으로 박으면 될 것 같거든.
지금 얘 여기 일 번에서 시야집 땡겼거든?
왕관집 쪽에 있어.
시야?
아,
끊겼거든?
일단 능선 쪽에 세울게 나.
오케이. 박을게, 하늘집으로.
어, 넘어간 거 방금 막루 쪽으로 넘어간 거 같은데. 조심해봐.
이 집은 없어. 이 집에 오토바이 넣어진 거야.
나 잘못 본 거 아니면 사 번으로 넘어간 거 같고.
클리어 해봐, 일단.
그래.
제나이저 하나 남아. 제나이저 끝.
옆집도 클리어하러 가자.
왕같이 가자. 어, 일 층 집. 일 층 집 그리고 이 층 집 간다.
붙어봐. 나 붙을게.
일 층부터
이쪽으로 붙.
일 층.
오른쪽 방 붙. 오른쪽 방 붙어 있어. 이쪽 방 클리어고.
이거 능선에 있는 거 마, 내가 본 거 같, 맞는 거 같거든?
클리어 다 하자. <clears throat>
왕같이 간다. 여기 천천히 들어간다 여기서.
오케이.
이 층.
혹시 가면 기다려.
올라가.
빠졌나봐, 형 말대로.
망루 쪽 지나가고 있어.
이뚝이. 저기 보였다, 방금? 여기 왕관집 일 번 핑.
예. 그거 다른 팀
파란색.
노란색 옷이거든. 일단 인상착의는 똑같아. 조심해봐. 다른 팀이라 생각하고 주변에도 있다 생각하자. 우리 오토바이 하늘
죽은 사람들이 킬 로그 체크 좀 해.
이거 나 먹. 오에스티.
오에스티 끝나.
저 걸어서 인-
디엔 끝난 거.
뒤에 끝났네.
일단은 차 넣어놓자 그냥. <clears throat> 서클 좀.
오토바이 쓸게. 내가 마지막으로 본 게, 아, 저기 확인.
저기 멀리 능선 보여? 이백오십 도 일 번 핑.
텍스트.
포스 같은.
나 그냥 나 형차도 끌고.
이거 근데 이 자리 못 쓸 것 같은데?
아, 형이 들어갈 수 있으면 더 들어가 봐. 그냥 이거 차 소리 일부러 내주려고 한 거야.
사소리.
내 쪽에 차 돈다, 형.
미라도.
조심, 도로가 따라서.
확인. 뒤거, 뒤에 거 노려볼게.
어.
세운다. 세웠다, 세웠다.
고래 세웠다.
오케이. 이거 나 이거 각 벌릴게.
아직 안 들켰고, 네 명이야, 네 명.
이번 핑.
이 번.
확인. 풀 수 있으면 눕혀도 돼. 나 아웃 서클.
아직 기다리고 있어. 내밀면 들켜서.
나 보여.
봤다. 꼈어.
나 봤다.
어, 호연이 본가, 호연이 본가.
나본 거야.
나도 봤어, 이미.
경비실에 세웠어요.
확인. 이거 수류탄 나 하나 있거든?
일 번 두 명, 이 번 두 명이라 생각해.
이거 성주 오른쪽으로 더 돌아봐. 이거 간- 왕관집에 아까 안 보였었어.
어.
우후. 지금 왕관집 한 명 있긴 하다.
어, 짜준다. 왕관집에서.
뜨집인지 왕관집인지 모르겠어.
음.
아, 이거 얘가 로고 떴으면 누 알았을 텐데, 형. 천천히 할게요. 나 하고 있어.
얘네 차 타고 더 들어갔어.
깐다.
마구간으로 박을라 한다? 박은 거 같은데, 이미.
확인.
사운드.
뒤에서 쏜다. 위에 이백삼십 방향.
능선 꼭대기에서 쏘고. 아, 이거 엎드리고 있을게, 그냥.
우선
in circle이야.
이거 오른쪽으로 넘어가야겠다. 거기 쓸만해?
아니야, 형. 그냥 버틸 수 있으면 버텨. 어차피 나도 여기서 계속 맞아, 일 번.
오토바이 아직 살아있거든. 젠지 같은데?
어.
젠지랑 잭, 잭, 잭. 저 뭐야 저거? 티엘엔.
디엘엔.
탈론.
오토바이 타고 지를 생각해도 돼. 일단 사 번에 일단 생각하고
내가 형 쪽 땡기면 되나?
사 번 밀어야 돼.
사 번 코스에 있다고 생각하고.
걸어서 땡길게, 형 쪽으로. 형 위에서 안 맞지?
연막 까놔서 안 맞.
위에 능선에서 나 본다.
근데 오토바이 깨질 수 있겠다. 깨졌다.
바퀴 떠졌다. 이거 지금 일 번에 안 남아있지, 형.
어, 안 남았어.
어, 안 남아있어. 다 갔어. 걔네 다 갔어. 여기 사 번까지 뛰어, 뛰어도 돼.
이거 그냥 계속 걸어서 사 번 땡겨야 될 것 같은데?
연막 있는 거 다 쓸게. 나 이제 끝이야.
위에 애들 괴롭히, 괴롭혀, 그냥. 막 뿌린다, 이 말이야. 멀리도 뿌릴게, 내가.
뛸게 나.
어. 나 이거 연막 좀 펴지고 갈 수 있어요.
어.
마지막 도핑 해주고. 다 이 말이야, 나도.
쟤네도 건너와야 돼.
나 그럼
얍. 하나 이미 왼쪽 도는 거 있고.
회복.
어. 하나 터졌고.
왼쪽 도는 거 확인. 사 번까지 비비면 되거든?
오케이.
이 번 핑까지 온 거 있다.
어, 형 아예 우측 쪽 도네 있어, 하나.
어.
멀리서 때리는 거야, 이거.
확인했어. 나 경비실까지 도착했어.
어, 나 경비실 땡길 수 있다.
이제 차 굴러간다.
어.
아웃라인 하나 백팔십오.
아, 여기.
사 번.
아웃라인 하나 확인.
주황ping 따라서.
안 보여, 근데, 나한테 이제. 이 형 이미 붙은 거 있다, 이거.
확인했어.
왕같이 각 좀 맞고 할게.
기절시킨 것 같은데 얘 뭐야?
나이스, 탈론.
포스컷
포스 끝.
확인. 우리 루트 그대로 쓸 거야.
쏴주고 있는 거거든? 아웃라인만 본다 이제.
나도 엎쳐서 볼게.
나도
탈론 또 죽었고. 킬 뺏긴 건가?
모르겠어. 내 오른쪽!
지금 뒤에 확인.
내 오른쪽 위! 나 회복. 나 회복할게.
하나 기절.
엠브이피다.
하나 이제 엠브이피 써
방금 하나 죽었어. 엠브이피.
멀리 뛰고 있어, 하나.
라스트야.
하나 더 있어. 두 명, 세 명. 다른 팀.
어디?
저 다른 팀이야. 저 이엠이야. 그 이 번 핑 쪽.
확인.
엠브이피 끝났고.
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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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
확인.
이 번 핑 아직, 이 번 핑
나 투척용만 챙길게.
확인, 확인.
아직 있고.
우리 뒤에 숨던 탈론은 끝난 건가?
아, 계속 킬 로그 뜨긴 했어. 아, 정확히 끝나는지 안 끝나는지 몰라.
폭탄 날라온다.
그냥 의심되는 거 쏠게. 아. 오케이, 이거 탄 안 뚫리고. 오, holy shoot, ghillie suit, 콩도 길리 슈트. 형, 이거 우리 이거 뒤에서도 우리 때린다.
들집에서도 우리 쪽 온다.
일 번에서도.
어. 이거 어디 비빌 수 있어?
그냥 우리 이 번이랑 같이 죽을 생각하자요. 비비기 힘들어.
아, 그래, 알았어.
연막 있어?
연막 세 개 있어.
연막 있어봤자 결국 우리 삼 번으로 가야 돼요.
어. 그럼 페이크로 쓰.
쟤네도 삼 번 자리 비빈다. 감자 까고 밀 준비하면 될 것 같아.
확인했어. 이거 뒤로 가서 감자로 밀자.
어, 나 감자 없다.
확인.
아니, 아직도 도로가에 있어요.
오, 쉣.
이제 오 초.
어.
도로가로 아예 감는 애 투형.
왼쪽, 왼쪽.
도로가로 가면 애 하나 기절.
하나 기절.
유에스지. 또 감았어, 하나로.
어.
사운드 들리지?
확인.
형 술탄 맞았어.
브이에스지도 왔네.
까비, 까비.
브이에스지네, 여기가.
까비루.